안녕하십니까, 인생음악입니다. 준등기 수집한 수집품 도착 언박싱. 어, 뭐 비싼 거 아니면 한두 개 정도 구입하는 거는 준등기로 해서 구입을 합니다. 이렇게 두 개 도착을 했고요. 요거는 함경감영 천자문전이 두 개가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. 뭐 상태는 뭐 그냥 그럭저럭 한데, 그래도 함천자문전에 아, 뭐 기두통, 기두통이 잘 안 보, 아, 요새 잘 안 보여요. 그래도 이렇게 두 개 통짜의 갓머리가 좀 틀린 형태로 되어 있고, 함측과 함서 해서 두 점 수집을 했습니다.